맞습니다. 오늘 날씨가 저번 주 일요일 되면 진짜 따뜻한 것 같아요. 저번엔 너무 추워가지고 굉장히 다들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 동네는 봄, 봄 날씨 같은 날씨예요. 너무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차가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 있네. 운동하러 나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동하시다가 혹시 또 오빠 왜 거기서 쳐다보고 있어? 근데 오빠 얼굴이 잘 안 보여. 이왕에 오시는 거 여기 들어와. 나 오빠가 여기 우리 집에 안 오면 나 안 할래. <laughs> 저 오빠가 우리 집 구석에 오는 거 보면 일할래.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야? 여기로? 진짜로? 가짜는 아니지? 근데 방향이 어떻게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 정말? 근데 아니야. 어떻게 발이 이렇게 오든지 해야지. 어디로 가? 한 바퀴 돌고 오려고? <laughs> 마음대로 해서. 억지로 오라 그러면 절대 안 돼. 그냥 오고 싶어야 오는 거지. 그냥 억지로는 못 온 게 어, 힘들어서 안 돼. 그냥 한 바퀴 돌고 어, 시간이 되시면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억지로는 안 된다 그랬죠? 항상 모든 게 억지로는 안 돼. 자, 이제 참. 처음에 뭐 할까? 내 여인. 하나, 둘, 셋. 처음부터 장을 찾으면 안 해. 저기요. 긴, 내 여인 해줄게. 알았어. 오케이. 내 여인 갑시다. 처음부터 그런 거 하면은 정신 사나워서 안 돼. 그래서 그거 안 하는 거야. 오빠 뭐 드셔요? 껌 드셔요? 우리 엿 있는데. 엿장수 옆에 엿이 맛있고 껌보다는. 응. 응. 건강을 위해서 껌을 씹으신다면 계속 씹으시기 바랍니다. 괜찮아요. 들어가셔요. 들어가서 차도 한잔 하시고 식사를 안 하셨으면 국수도 드시고 어, 오늘같이 좋은 날에 일요일은 막걸리도 한잔 하시고 그렇게 사는 거지. 하나 둘 셋 이것도 아니네. 뭐 띡띡띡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두 여인 아니고 네 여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아침부터. 그치. 나 아까 내, 내 여인이라 그랬지. 진성의 내 여인이야. 그렇지. <laughs> 진성의 내 여인이야. 못해도 해야 돼. 저기가 좋아하니까. 어, 이상하게 오빠 얼굴만 쳐다보이네. 어? 오빠 나 쳐다보지 마. 저쪽이 쳐다봐.
아, 저기 수리산이 저쪽에 집에 있으면은 아주 그 불 켠 게 환하게 보이거든. 저녁 때 되면 불빛이 아주 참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은 물론 낮이니까 어, 이렇게 그래도 저기 산골에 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가자! 하나, 둘, 셋! 당신뿐이야. 화면이 안 나와. 하나, 둘, 셋. 다시. 사랑은 당신뿐이야. 산다는 게 힘이든가요? 외로워서 힘이든가요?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느 곳에 머물지 몰라. 한번 가면 다시는 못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내 사랑은 여러분이야. 텅 빈 가슴 채워줄 사람 당신 말고 누가 있나요?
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어떻게 뭔지 몰라. 한번 가면 다시는 못 너와 나의 인생이기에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내 영원히 함께할 사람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오시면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돈을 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돈을 많이 주시면 나 그만하면 될 것 같아. <laughs> 나 그만하고 갈래. 어, 어머, 또 수은아 씨. 아씨! 어저께 밤에 재미나게 놀았어요?
잘 놀았대요.
아, 너무 잘 놀았구나. 그래서 세상에, 아씨 왜 이렇게 또 많은 돈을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
나 근데 까먹었어. 미안해요. 아이.
아이씨, 참 괜찮네, 이 사람. 자, 이제 똑바로 이제 저기 방귀 궁 방귀 궁디요! 아씨 들었어요? 방귀 궁디 했는데 들었죠? 이제서 나오네. <laughs> 내가 방귀 궁디 하면 저기서 나오는 거야. 근데 언니 왜 거기 서 있어? 어? 그 서 있는 게 더 좋아?
아니요, 들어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아, 왜 그래? 이렇게 좋은 날에 들어와야지. 그렇게 했어. 아씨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저께 또 즐겁게 어, 잘 지냈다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요 하면서 이또 뭐야? 음, 왜 이렇게 너무 나 근데 왜 이렇게 많이 근데 주는 거야? 나 물로 다 갚으라고. 나 갚을 거 하나도 없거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쪼까니가 되겠습니다. 다 두 여인 갑니다. 갑시다. 아, 코가 왜 이렇게 하자마자.
부영 가자. 마이크가 그렇죠? 어, 소리가 잘 나오지 않아. 어떻게 오늘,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즐거워야 되잖아요. 웃어봐요. 내가 웃게 안 해줬어요? 웃음이 안 나온대. 웃어야 되는데. <laughs> 마음껏 웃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오시면은 일해야지. 나 그쪽에 있으면 나 일 안 할래. <laughs> 나도 삐져버렸죠? <laughs> 그래서 아, 모자라서 그래. 이 퍼센트. <laughs> 이 퍼센트 부족해서 그래. 언니가 이리 오면은 한다 그랬잖아.
우리 이 퍼센트 부족해야 돼.
<laughs> 맞아, 이거는 부조가 채야지. 그렇지. 아니, 한 오 퍼센트 돼야 되겠더라고. 그래야, 아니, 그런지는 오늘 세배 하러 왔어요? 세배하러 오셨어요? 아니, 오늘 새해가 맞구나. <laughs> 나는 오늘이 은혜인 줄 알았더니 새해였구나. 아, 여기도 이 퍼센트 부족, 난 삼 퍼센트 부족하고 이 퍼센트 부족하고 얘는 오 퍼센트 부족하고 저기는 영 점 몇 프로. 갑시다. 자갈치 아지매 들어갑니다. 뭐야? 세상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 어떡하니? 이제 손도 못 대게 시끄럽고. 아이고, 어, 고마워. 세상에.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깊은 뜻이 있는 줄 모르고 어쩌면서 내가 이걸 다 은혜를 어떻게 다 갚는데야? 응? 나 이거 다 갚아야 되는데. 케이크 차 있어요. 노래 한 곡 주고 해놓고.
잘하죠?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아, 오늘
어머나, 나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음,
<laughs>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어, 그래.
이렇게 큰 선물을 가지고 오실 줄은 몰랐어요.
아, 왜냐하면은 예, 그 의미가
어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찾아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쭉, 음, 쭉 길게 살라고.
제가 오늘따라 너무 행복함이 더 젖어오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쭉, 응, 응, 길게 살라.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자, 오늘 음,
너무너무 떡도 해주시고.
그래요. 오늘 우리 어, 여기에 우리 저 쪼까니 품바님 오늘 생일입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에 참 많은 노력을 많이 했어요. 했는데 물론 욕도 많이 먹습니다. 내가 우리 쪼까니 품바가 아, 정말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 뒤에서 들려오는 소문은 정말 못된 소리만 많이 들려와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뒤처리를 다 하잖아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다 보니까 욕을 먹을 수밖에 없어요. 없는 입장인데 그냥 다니시는 분들 제발 좀 남의 얘기 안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 생일날, 우리 쪼까니 생일날 앞으로 그 사람들 영을 잘 되길 바라면은 자기도 행복한 건데, 어, 그냥 뭐 댓글에 많이 올라가고 뒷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 말 한마디 합니다. 제발 부탁드릴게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남 얘기하지 맙시다. 자기 일에만 열중합시다. 어, 정말 남 얘기해서 해가지고 사람들 가슴 가슴마다 그 멍울이지게 만들지는 말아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정말로. 예, 그래요. 자, 우리, 우리 쪼까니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 주세요. 축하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요. <laughs> 그래요.
고맙습니다.
자, 네.
고맙습니다.
그 이거 우리 채팅합시다.
고맙습니다.
이거 잘라줘. 내려주시고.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쪼까니 품바님. 아유, 쬐그만 게 어디서 이렇게 힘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아유.
됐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예.
아우, 또 왜 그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사장님 왜 이렇게 무리를 하시고 그러세요?
축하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우리 쪼까니 품바님. 아유, 고맙습니다. 아, 강복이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방딩이 공딩이 방딩이 회장님 고맙습니다.
방둥이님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은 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기쁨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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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아, 정말 정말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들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요.
왜 이렇게 많은 돈을 주시고.
어, 눈물 나겠다.
어머나, 눈물 나.
<laughs> 그래요. 아, 저희 각설이들은 정말 생일 때 어디 가서 쪼까니 하고 서름 많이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아, 아, 그래요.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그래요. 자, 그래요. 자, 우리 쪼까니님 마이크 넘길 테니까 음, 많이. 예.
자, 이렇게 많은 응원해 주시고 어, 그래서 어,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어, 우리 노라조 품바 공연단을 위해서 우리 각설이들, 우리 감독님들 정말 정말 이렇게 많은 도움 덕분에 어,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어, 감독님들이 아니었으면 노라조 품바 공연단도 없을 것이고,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각설이, 각설이님들 어, 여기 오셔가지고 공연해 주신 우리 여러 각설이님 덕분에 이렇게 우리가 여기까지 성장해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해갖고 어, 여러분들 앞에 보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는 오늘 이렇게까지 되는 거를 모르고 어, 했, 음, 이렇게 너무너무 저 감격해서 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어, 더욱더 <laughs> 이 자리가 뭐 빛나는 느낌이 드네요. 저는 굉장히 초라한 사람인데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또 감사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너무 어, 고맙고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는 쪼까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윤주씨 너무 감사해요. 이 은혜를 다 어떻게 갚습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서 꼭 갚도록 고마워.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갈게. 노, 노래 주세요. 네네. 어쩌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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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간다. 자절 쉬고 쉬고 떨어간다. 각설이 품바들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뒤지지도 않고 도왔네. 어, 품바 이래 봬도 성성판사가 가자는 대로 발떠나 감사를 받으시고 돈 한 푼에 팔려서 각설이로 돌아간대. 지리고 지리고도 잘한다. 에헤라 품바가 잘이한다. 내 선생님 누구신가 나보다도 잘 시전서절 이러는데 유식하게도 잘한다.
에헤가 품바가 잘 건다. 밥은 바빠서 못 먹고 죽은 죽을까봐 못 먹고 떡은 떫어서 못 먹고 술은 술이 술이 잘 먹어간다. 소주는 속이 타서 못 먹고 맥주는 맥이 빠져 못 먹고 이 양주는 양이 안 차 못 먹고 탁주는 탁탁탁탁 잘 넘어간다. 아가씨는 어째서 아가씨 아가씨는 가수서니 아가씨고 처녀는 어째서 처녀냐. 사내하고 천만이 처녀락하네. 아줌마는 어째서 아줌마냐. 아주마니 했으니까 아줌마고 할맛이는 어째서 할맛이냐. 할맛이 했으니까 할맛이. 그렇다면 할아비는 왜 할아비냐. 하라고 하라고 붙여줘도 비시비시. 이 영감탱이는 어째서 영감탱이냐. 영영 섞어버려 영감탱이지. 아헬바 품바가 잘 온다. 가까운 엄수자 아가씨가 만나요 정수자. 해 넘어간다 성산자. 하늘 보자 영불자. 공술이 많다는 공수자. 술 취하면 비실비실 정수자. 부산하면 자갈치 이리저리 가보자 이자. 색깔이 좋구나 없선자. 여자가 구라 대자. 부산은 하면 자갈치 진도에는 정자. 인제 가면은 왜 오냐 인제자. 원동에서도 살겠네 원동자. 놀고 싶을 까먹었네 황동자. 사랑은 어디 박수 한번 쳐보시구나. 시어머니 며느리가 싸움이 났어. 바이올린자 들어보니 기가 막힌다. 시어머니 기분도 아프겠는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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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요. 사랑될 나이가 있나요. 그 며느리가 그슬그슬 시어머니가 한번 물어 잡더라고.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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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나이가 어때서요. 아직 딱 좋은 나이 죽기 전에 세상 빨리 죽세요. 오늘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이 있을 줄은 저도 꿈에도 생각지도 됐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떡을 또 해주셔서 저기 들어가서 떡 좀 이렇게 다 나눠서 저기 안에 저기 좀 고마워. 이렇게 어떻게 알고 왔어? 어? 아 그래? 고마워. 이렇게 올 줄은 몰랐네. 응? 고마워. 아, 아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날씨도 좋고 저 역시 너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합니다. 갑시다 또. 남들아 즐거워서 걸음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상하고. 귤이 있으니까 귤 이렇게 갖다 두시고 이것도 귤 먹어. 네, 알았습니다. 방댕이 창들 부채, 부채를 부채를 주세요. 네. 저는 이제 한국하고 이제 보람이, 네, 저는 한국만 하고 이제 보람이 품바님이 나오실 거니까 박수도 주시고 아, 응원도 해주시고 막걸리 한 잔 드시면서 들으시면서 귀도 즐겁고 눈도 즐겁고 다 즐거울 수 있도록 해주는 우리 어, 보람이 품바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한 곡만 하고 들어갑니다. 자, 방댕이 창구 타령하고 저는 들어가니까 우리 보람이를 위해서 많은 박수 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갑시다!
아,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쪼까니는 지금 이제 다 끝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와주셔서 축하해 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밝은 모습 보고 저를 이렇게 어, 또 도와주신 이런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이 아주 가슴속 깊이 어, 제가 깨달은 게 있으니까 더욱더 열심히 하는 쪼까니가 <laughs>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창에 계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쪼까니였고요. 이제는 우리